왜, 왜, 왜? 아! 알았어, 알았어. 지금 그럴 시간이 없다고. 요이야, 이거 다 준비했는데 그래도 한 번씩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 나, 내가, 나부터 쓸게, 요이야. 짠, 요이야. 언니 예뻐? 언니? 요이야, 언니 좀 봐줘. 이거 다 너, 너 때문에 산 거야. 요이야. 요이야? 우리 요이 거. 이거는 몸에 좋은 황태. 요이야, 이거 먹자. 응. 그 다음에 이것도 있고, 이것도 있고, 이것도 있고. 대망의 케이크. 와, 근데 케이크가 너무 예뻐, 진짜. 국내산 무항생제. 아무튼 좋은 것들 많이 들어있다고 써있어요. 와, 요이야, 이거 뭐야? 아직 안 돼? 짠! 우리 요이가 여기 있네? 완전 예쁘죠? 우리 요이를 위한 특별한 수제 케이크예요. 자, 케이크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. 강아지용 케이크. <laughs> 어, 먹고 싶어? 맛있을 것 같아, 요이야? 근데 이거 다 먹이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. 최대한 반만 먹어야 된다고. 근데 이걸 꺼내놓고 노래를 부를 수 있을까, 우리? 우리? 어? 갑자기 앉아서 기다리는 거 뭐야? 이, 얘, 이 공손함 뭐야, 요이야? 적응 안 돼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감사합니다, 주님. 우리 요이를 이 년. 요이 아멘 해야지. 아멘. 어우, 잘했어요. 자, 자, 어, 줄게, 줄게, 줄게. 생일 축하 노래만 하고 줄게, 요이야. 이제 다 왔어, 진짜. 요이야, 언니, 언니가 이런 거 다 이 방송하는 이 돈으로 이런 거 사는 거야. 알지? 이 방송을 안 하면 언니가 굶어 죽어요. 알겠지? 아, 알겠어. Happy birthday to you, happy birthday to you. 생일 축하해, 요이야.
맛있게 먹어. <laughs> 너무 기다려서 그냥 줘야지. 맛있어, 요이야? 어때? 요이상. 요이가 요이를 먹어버렸어. 요이상 맛있나요? 소감을 말해주시죠. 맛있나요? 어? 안에 뭐 호박 같은 게 나왔는데? 어? 고기 들어있다. 와, 완전 신기하다. 여기 막 까만 거 보이지? 까만 거. 이게 다 하나하나 고기살. 와, 진짜 맛있게 먹네. 맛있어. 우리 요이가 맛있게 먹으니까 뿌듯하네. 어, 밥만 줘야 되는데, 아, 뺏어야 되는데 너무 미안한데? 응, 좀만 더 먹어. 다는 못 줘. 다 먹으면 배가 아예 안 돼, 요이야. 그래, 여기까지만 먹자. 이거 다음에 또 줄게, 요이야. 요이야, 소감. 소감 어때? 맛있었나요? 요이상, 맛있었나요? 얼마큼요? 진짜? 진짜? 아, 아, 아이씨. 간식 먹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떨어뜨렸더니 이거 까먹으려고. 이거 내가 안 까줘도 요이가 알아서 까서 먹는다? 근데 문제는 바닥이 난리가 났다. <laughs> 아이씨, 자꾸 케이크 밟히는데 뭔가? 끈적끈적하게. 와, 근데 요이가 진짜 좋아한다. 우리 요이가 이렇게 좋아하니까 너무 뿌듯한데? 먹어, 먹어.